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옛날 게임 OST 월드컵. 제가 옛날에 애니 이상형 월드컵 해봤는데 생각해보니까 나는 게임 유튜버인데 왜 게임 OST 월드컵을 안 했지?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옛날 게임 OST 월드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디아블로2. 야, 이거는 마비노기지. 야, 이거는 마비노기지. 게레님.
네.
마비노기 대 디아블로2.
디아블로.
어우, 쟨 나랑 안 맞아. 난 쟤랑 안 맞는 것 같아, 여러분들. 난 쟤랑 안 맞아. 난 쟤랑 안 맞아. 마비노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와, 되게 오랜만이다. 그리고 큐플레이. 와, 큐플레이 맨날 이 사탕 하나 물고 있어야 돼. 아니면 여기 밴드 하나 있거나. 아, 큐플레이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이거 큐플레이가 진짜 방송용 게임으로는 최고인데 차라리 큐플레이 타이틀이 더 저는 아무래도 추억이 있기 때문에 큐플레이로. 와, 기억난다. 이거 게임 들어가면 이렇게 막 난리 나는 거. 그리고 야, 이거 스타크래프트. 원래 같았으면 크아를 눌렀겠지만은 제가 최근에 스타크래프트 오케스트라 연주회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스타크래프트 뽕이 차왔기 때문에 스타크래프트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와, 라테일. 내가 또 이거 라테일 메이플 스토리 비슷한 게임 검색하고 라테일 했었죠. 커먼베이비는 이 게임을 한 적은 있는데 조금 기괴했던 게임이었어요. 약간 게임이 좀 기괴했어. 라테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건즈, 야! 아, 이거 건즈. 와, 이거 건즈. 나비탭도 연습했던 그 시절. 제가 건즈에 대한 추억은 많아요. 여기서 건즈를 만났네. 전 무조건 건즈입니다. 아, 난 강진축구를 이거 못 해봐서 아쉬워. 해보고 싶었는데 나 이거 해본 적이 없어. 소문으로만 들어봤어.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알 거야, 오프닝은. 잠깐만, 근데 이 강진축구 오른쪽에 있는 이 요구르팅이라 말하자면은 게임계 모짜렐라 치즈 같은 존재, 백게임계 베토벤, 게임계 모짜렐라. 요구르팅 노래 중에서 거릴 건 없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그래도 잘 모르는 거 나왔어. 그래도 잘 모르는 거 나왔어. 그래도.
그래도 요구리팅인 것 같아. 그래도 요구리팅.
추운 겨울에
커닝시팅. 커닝시티 커닝시티. 전 무조건 커닝시티 갑니다. 거상. 아, 이거. 띠띠띠 삐용 띠띠띠띠 띠거 띠거 뽕 주사위 뿌릅 뿌릅. 아, 사사 떴는데! 이거는 뭐 메이플 스토리죠, 여러분들. 메이플 스토리입니다. 아, 겟앰프드 왜 이렇게 많이 당했대? 아, 나는 마비노기가 너무 재밌었어. 여러분들 얘가 누군지 아세요? 이 아이는 사실 그거는 마비노기 스토리에서 확인하세요. <laughs> 이 친구가 처음 나타났을 때 에마 군고구마님 예, 태어나셨군요 이랬는데, 아무튼 이거 마비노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야 잠깐만, 게임 이름만 들어도 잠깐, 자, 게임 이름만 들었는데 지금 테일즈 우버. 와, 아, 어떻게 이 두 개가 나오지? 와, 어떻게 이게 여기서 나오냐? 전 테일즈 위버는, 아니, 둘 다 해봤어. 둘 다 게임 해봤어. 와, 이거는 근데 첫 부분이 너무, 태훈씨 안 간다 했잖아요. 어쩔 수 없어. 우린 여기까지인 거라고. 태훈씨 제발 가지 말아요. 우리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된다고. 태훈씨! 약간 슬픈 눈물이 나네 이게. 아, 그리고 그랜드 체이스 희망.
우리 지금부터 시작이야. 우리 모은 꿈이 하나 된 이곳 Love forever.
와, 와, 그랜드 체이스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테일즈 위버보다 그랜드 체이스를 제가 더 오래 했어요. 이거는 음악적으로는 절대 고를 수 없어요. 마치 메시가 대단하냐 혹은 조던이 대단하냐 이런 것처럼 둘 다 장르가 달라서 우열을 가릴 수 없습니다. 근데 제가 그랜드 체이스에 대해 조금 안 좋은 기억이 있긴 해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들? 바람에게 부탁해.
얼마나 오랜 시간인지 한참을 바라보고 있어. 저 파란 바다 너머 내게 손짓하는 너 속삭이는 얘기하는지.
와. 그리고 카트라이더. 이거 튜토리얼 아니야, 튜토리얼? 네, 카트라이더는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카트라이더를 즐겨해서 DJ맥스 바람에게 부탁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존내 까짝거린다 앞에서 병신 새끼들이. 아니.
리타이어입니다! 아이, 투비트. 무아! 아이고. 야채 브랑리. 이거 캐릭터들이 지금 캐치마인 들어간 건가? 맞나? 네, 이거 고르자. 야채 브랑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아야, 나 이 부분 보고 소름 돋았어. 야, 이거는 무조건 스타크래프트다. 이거 테란은 못 이겨, 절대. 테란은 못 이겨. 아, 나 이거 오케스트라 들었어, 오케스트라로. 야! TIG 있어. 나 TIG 선물 좀 해줘. 아, 니가 사라니까. 아유, 돈, 나 서든 안 하는 거 어떡해. 아, TIG 좀 하나 사줘. 아, 니가 해. 아. 그리고 테이즈 위버. 아, 테일즈 위버 저거. 야, 그리고 여러분들 그 이거 플라이 스토리? 뭐지? 옛날에 그 플래시 365에 유명한 그 플라이 스토리인가 뭐 어쩌고 있었어요. 그런 게. 거기에서 이제 저 곡이 많이 보였는데 난 그것 때문에 저 노래를 알게 됐었어. 아니 근데 이거 스톤에이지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뚱딴지의 석기시대 이런 뭔가 책에 이런 영화에 나올 것 같은 노래 되게 잘 만들었어요. 약간 석기시대 이런 느낌 되게 잘 만들었어 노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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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바야바 우, 우, 아바야바야 우, 우. 난 그 스톤에이지 노바 1492 다크에덴. 저는 건전한 청소년이니까 이걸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노래 좋다. 아, 근데 던전파이터, 아, 근데 넥슨 애들이 이렇게 노래는 잘 만든대. 넥슨 사람들이 노래는 진짜 잘 만들어요. 봐봐요. 아, 이게 게임 브금이야?
와, 이게 게임 브금이야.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야, 던파 원래 다른 회사였. 자, 던전 파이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노래는. 와, 이것도 오랜만이고요. 와, 근데 저 크레이지 아케이드 저 캐릭터. 와, 사우나에서 EP를 했던 그 추억의 모습이 다시 떠오르는구만. 둘 다 사우나 PC방에 3대 베스트 3게임 아닙니까? 여기다 공튀기기까지. 이건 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와. 제가 바우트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게레니가 바우트 안에 나오는 캐릭터 중 하나를 본따서 이름을 만들었다고요. 그래서 전 바우트는 좀 별로입니다. 죄송합니다. 야, 근데 던전앤파이터 이거 너무 잘 만들었어, 브금을. 던파 같은 경우는 제 친구들 사이에서도 한때 여러분들 던전앤파이터가 인싸게임이었어요. 한참 애들이 던파했을 때 저는 안 했어요. 저는 약간 애들이랑 모험 떠나고 그런 거 좋아하지, 그런 걸 좋아하지 던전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 내가 그 뭐지? 개 많이 했었는데 발로 올리고 도도도도도 하는 거 그 캐릭터 했었는데 오래 안 했는데 어느 정도 하긴 했으나 많이는 안 했는데 이 브금은 진짜 사기다. 아, 둘 다 약간 느낌이 너는 립밥 바르지 말라. 근데 사실 커닝시티는 여러가지 유튜버 영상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막 추억이라기보다는 아, 커닝시티 브금 이런 느낌이고 건진 들을 때 와 이런 느낌이라서 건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왜 이래 테일즈 위버 왜 이렇게, 아, 왜 이래 이거? 아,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지금? 아, 이 노래 들으면 진짜 뭔가 눈물 날 것 같아. 내가 왜 진짜 이 노래 들으면서 눈물 흘리면 눈물 흘릴 수 있어요 진짜.
우리 지금부터 시작이야. 우리 모은 꿈이 하나 된 이곳 Love forever
하, 사나이의 눈물. 사나이의 눈물을 흘릴 수 있게 하는 건 지나간 추억이 아닐까? <laughs> 테일즈 위버도 만만치 않은 게 뭐지? 플라이스토리 맞나? 이거야, 이거! 스노스이! 나는 형처럼 명상되고 전사가 되고 싶어. 이거 옛날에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그래서 내가 이 노래를 그래서 좋아해요. 아, 어떻게 이게 두 개가 여기서부터 붙냐. 와, 여기서 붙냐. 와, 미치겠네 진짜. 아, 제가 이 노래 두 개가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옛날에 제가 집이 별로 못 살아가지고 그 창고를 이제 컴퓨터 방을 했었어요. 창고를 컴퓨터 방. 그래서 아침이면 여기 햇빛 완전 쨍쨍하게 다 들어오고, 그런데도 그 진짜 책상 하나는 의자 하나밖에 못 들어가는 방, 작은 방인데 거기에 형 컴퓨터랑 내 컴퓨터 있었고, 거기서 이제 맨날 플래시 365나 스타크래프트나 이런 게임 하면서 막 지내고 그랬었는데, 아, 그래, 게임으로 따지자. 그래도 내가 게임을 좀 열심히 했던 그랜드 체이스로 갑시다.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와, 이거 노래 들으니까 마비노기 그 로그인 창에 있는 효과음 띠용띠용 딸깍딸깍 소리도 다 머리에서 자동으로 재생돼. 이거 마비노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비노기 진짜 열심히 했었는데 제가 이래봐도 에마군 마비노기 이거 안 나오네. 잠시만요. 에마군의 답이 없는 마비노기. 봐봐, 이 노래야.
블랙 이름을 뭐로 해야 개간지가 날.
고구마님 만나서 반가 반가.
뭐야 이 새끼 목소리 개띠거운데?
그렇게 에마군은 초보자들이 하기 힘들다는 마법사를 골랐다.
아, <laughs> 이런 거 했던 시절도 있죠. 그래서 저는 마비노기입니다. 마비노기에 대한 추억이 좀 많아요. 아, 요구르팅 그게 아쉬워. 이게 왜 안 나왔지, 이게? 어? 지각이야! 지각이야! 큰일 났어! 지각이야! 아, 근데 요구르팅이 이거 나와가지고 좀 아쉽다. 아, 큐플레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북을 만들었지? 이렇게 막 칭칭 띵띵 띵띵띵띵띵띵띵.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브금을 만들었지? 와, 어떻게 이렇게 브금을 만들었지? 와, 가사 없어서 별로라고요? 에이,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뭐 그런 거를 가사 없으니까 더 좋은 거야. 여기 가사가 있어봐. 너만의 사랑을 외치고 지울 수 없던 내 사랑의 빛. 예, 가사 이 없는 것도 하나의 감성이라고요, 여러분들. 가사가 있으면 뭐 더 좋긴 하지만은 없는 것도 있어. 근데 이 스타크래프트도 지지 않습니다. 이것도 지지 않아. 와, 나 오케스트라에서 이거 듣고 옆에 있는 아저씨가 <laughs> 아저씨가 이러고 있었어. 아, 나 이 부분이 너무 좋아. 아, 어떡하지 이거? 시청자분이 그러면 노래를 못 고르겠으면 더 재밌게 했던 게임을 고르러 가니까 저는 스타크래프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우리
와, 이거 어떡하냐? 아, 개인적으로 내가 마비노기에 대한 추억이 너무 많아. 나 힘들었을 때 영상 만들 때 진짜 하루에 8시간, 9시간 편집해가면서 3일 동안 편집하면서 영상 올리는 게 그냥 취미였어. 그 시절 돈 진짜 하나도 바라지 않고, 와, 진짜 힘들게 영상 하나 만들면서 내가 영상에 대한 내가 조금이라도 사람들한테 알려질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처음으로 본 게 마비노기였거든요, 제가. 그랜드 체이스도 아직도 기억이 나. 그랜드 체이스 내가 아직도 그 9,900원짜리 닌자 캐릭터를 못 사가지고 내가 너무 아쉬워했던 그때도 기억나고. 마비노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 체이스 희망 진짜 좋은데 한 번만 더 듣고 가자. 잠깐만 다시 생각해볼래.
지금부터 시작이야. 우릴 모아
어떡하지?
Love forever.
아, 노래가 너무 좋아. 가사가 너무 좋아. 아, 다시 고를게. 그랜드 체이스로 갑니다. <laughs> 자, 일단 메이플 스토리 로그인데 스타크래프트 이겁니다. 아, 뭔가 메이플은 추억 같지가 않고 왜 이 노래만 들으면 왜 행복, 웃음이 나지 그냥? 뭔가 엄청 막 추억이 느낌이 나진 않아. 왜냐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런가? 자, 스타크래프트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우리 지금부터 시작이야. 우릴 모아
영상 찬스! 영상 찬스!
우리 지금부터 시작이야. 우리 모은 꿈이
하나가 돼.
Love forever.
와, 화질 봐. 와! 와! <laughs> 와, 오랜만이다. 와! 와, 이 빨간색 검사. 진짜 멋있었는데. 와!
길 잃은
안개 숲속 사이로 소리 없이 걸어가도 제자리 슬픈 사이 돌타 주위 맴돌만 있어요.
소리 저 사이 가녀린 한기에 다가와 아른하던 안개빛이 걷히면 날 어디선가 바라보며 반겨주는 너의
한기계 바람소리 다가와. 와, 조회수 284만 회야. 옛날 게임 노래가 284만 회야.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정해진다. 스타크래프트는 지금 언제든 들을 수 있지만 그랜드 체이스는 게임 안에서 영원히 이제 절대 못 들어요, 이 노래를. 스타크래프트는 그냥 이제 블리자드 앱 키고 들어가면 이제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그랜드 체이스는 서버가 종료했기 때문에 이제 다시는 게임 안에서 이 노래를 못 들읍니다. 그랜드 체이스로 갑시다.
우리 지금부터 시작이야. 우리 모은 꿈이 하나 된 이곳 Love forever.
뭔가 다시는 못한다는 게 약간 되게 슬픈 포인트인 것 같아. 근데 노래 제목은 희망이야. 뭔가 나한테 어렸을 적 아무것도 모르던 나한테 희망을 주고 떠나버린 그런 게임 같은 느낌? <laughs> 노래 가사가 너무 반대야.
길 잃은 안개 숲속 사이로 소리 없이 걸어가도 제자리 저 슬픔 쌓인 탑 주위 맴돌고만 있어요. 가녀린 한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게임 OST 한번 이상한 월드컵 해봤는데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아, 역시 추억팔이가 제일 재밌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소 아득히 저편 다가오는 나의 친구 그렇게도 네가 난 그리웠는데 사이로.